하은이랑 팅글리랑.
You and me in the moonlight, dance the night away. Let's dance the night away.
전 몰라요.
안녕, 저는 하은이.
저는 정은이, 얘는 걸 크러쉬 나나.
얘는 얼짱공주 추예요. 와! 여러분, 저번에 썼던 BTS 슬라임 만들기 기억나시나요? BTS 캐릭터를 닮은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와, 대박.
정말 정말 재밌었는데요.
저 둘 다 잘 만들어서.
오늘은 저희가 대세 보이그룹이 아닌 대세 걸그룹, 바로 트와이스와 블랙핑크 분들을 바로 슬라임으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필을!
충분히 feel을 받았으니까 이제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저희가 이제 누가 할지 의논을 하겠습니다.
그쵸. 의논. 응, 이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정말 무난하고 털털하게 네, lovely한 우리 츄와 한 팀 하나가 되어서 lovely한 우리 트와이스 언니들 갈 거고요.
저희는 정은 나나팀은 이제 걸 크러쉬한 블랙핑크 언니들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 오! 자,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자, feel과 느낌적인 느낌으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네, 열심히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팅글팅글!
팅글팅글! 자, 이렇게 다 세팅을 해봤는데 와, 너무 예뻐요! <laughs> 근데 저희가 BTS 슬라임 만들 때 복불복으로 했었잖아요.
저.
근데 오늘은 자유! 따라라라따! 너무 좋아요! 자, 근데 이번에는 시간 제한이 또 10분 있습니다.
아, 번.
10분. 그래도 뭐 넉넉하죠. 한 가지만 그 걸그룹의 느낌상으로 만드는 거니까.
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Go go!
Go! 나 clear.
일단은 저는, 이렇게 clear.
나 clear. 언니 나도 보여줘.
오케이.
넣어주세요.
스톱하세요.
네, 좀 많이 할까? 스톱. 스톱.
오케이, 그럼 저도.
언니도 이 정도? 오케이, 스톱. 이 정도 하고.
오케이, 아이고.
그다음에 activator.
와, 엄청 영롱해요, 여러분들. 와, 엄청 투명하다.
역시 투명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하은이가 그거 만들 동안 저는 이거.
지금 바로 넣을 거예요?
네, 색소를 넣어줄게요. 블랙핑크.
아, 뭐야? 핑크!
와, 이쁘다! 오, 완전 이쁘다. 와.
투명해서 이게 지금 넣은 건지 안 넣은 건지 잘. Marbling, marbling! 언니 marbling인데?
맞아, 마블링.
또 스톱!
오늘도 화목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목하게. 자,
네, 오케이, 점점 뭉쳐가고 있어요.
언니 예쁘다. 아, 저도요. 저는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야!
이짜, 이짜.
이 sprinkle을 해줄게요. 이것도 좀 넣어줄게요.
손반죽. 여러분, 안 될 때는 손반죽이에요.
코 쓰신 거는 Activator 여기 있어요.
언니, activator 좀요. 제 손에요. 됐어요?
네. 제가 또 빨리 얼른 얼른.
여러분,
난 팔이 나갈 것 같아요.
activator요.
Activator요?
제가 스톱할 때까지는요.
네.
스톱.
네. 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여러분, 안 될 때는 이제 손반죽.
느낌 짱!
제 느낌이 나는 지금 잘 안 느껴지는데.
와! 느낌 대박, 여러분들.
액배 좀 주시겠어요?
오케이. 잠시만요.
<laughs>
됐어요?
이야말로 아수라장.
됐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됐다는데 이 사람 계속 넣네.
자, 저는 이렇게 핑크 색깔을 넣었어요. 미안해요. 많이 넣었어. 자, 이제는 저는 이 검은 색깔을 넣어줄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더 넣어요? 여기 아니야, 미안해요.
아니. 아니, 언니 왜 그래?
알았어. 미안해요.
언니도 더 넣어. 왜 남한테는 더 넣어?
아, 필요한.
아, 불을 더 넣으면 되구나.
아니, 이렇게 많이 달라붙어서 필요한 줄 알았죠. <laughs> 죄송해요, 또.
아, 제가 말은 안 했는데.
죄송해요.
손 아파.
저는 이제 이 블랙핑크님의 이 핑크색을 만들었으니까 이 검은 색깔을 만들어줄게요.
블랙핑크님이 뭐야? 대박.
이제 걸크러쉬가 soothing 젤이요?
저 soothing gel 좀 주세요. 네.
예.
넣어주세요. 빨리 넣어주세요.
더?
뭐 하시는 거예요?
많이 넣어요? 그럼 당신, 나 있는 줄 알았어.
뭐 하시는 거예요, 계속? 아, 진짜.
아니, soothing gel을 그렇게 많이 넣으면 녹아요.
아, 괜찮아요. 아, 알았어요. 넣고. 해.
때려 붓는 거예요?
아, 네. 이제 이 반짝이를 너무 많이 하면은 과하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무 말 대잔치.
과하지 않게.
거의 완성되고 있어요, 제 것도.
아, 이렇게 반짝이를 넣고.
네, 이게 검은색이어서 색소 묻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activator.
여러분, 예뻐요?
오, 완전 트와이스 언니분들을 연상케 하는.
자, 이건 좀 치워.
오, 완전 러블리해요.
저 예뻐요? Lovely, lovely.
그래 보면 전 약간 조금 걸 크러쉬.
아, 아니, 걸 크러쉬가 아니라 지금 악마인데? <laughs> 아니야, 언니, 장난이야.
아무 말 대잔치.
아, 뭐라는 거지, 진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것도 느낌이 엄청 좋아요.
심지어 느낌까지 좋게 만드는 언니. 뭐임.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래서 하은이 잘 만들고 있으니까 약간 손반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일단 저는 이렇게 길게 퍼트려 줄 거예요.
아, 퍼트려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와우!
자, 이렇게 된 영어 알파벳 비즈를 넣어줄게요. 됐어요. 다 넣을게요. 와, 트와이스 언니들 같아.
이렇게. 그 다음에 저는 여기 위에 이 폼 볼을 덮어 씌울 거예요.
이렇게.
폼 볼을.
Wow!
더.
Yo! 대박! 언니 대박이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야! 야, 야, 야! 오, 엄청 따갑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 핑크색 별 glitter도 넣어줄게요.
따가워?
이렇게 이것도 솔솔솔솔솔솔.
저는 다른 영어 비즈를 조금 넣어줄게요. 저는 좀 별론데.
오, 괜찮은데?
아니, 좀 별론데. <laughs> 좋진 않네.
왜, 어떤데 느낌 혹시? 오, 보들보들해요.
쫀득쫀득 그런 느낌?
오,
여기다가 제가 향기에 예민해요. <laughs> 그래서 향기를 좀 더 좋게 하고 싶어서 soothing gel 저는 이제 거의 베이스 다 했어요.
깜짝이야. 지금 이게 예쁘게 한 게 섞이고 있어요. 되게 지금 이거하고 이게 지금 나뉘고 있는데 블랙핑크니까 블랙하고 핑크 이렇게 올려줬고, 그다음에 parts를 올려줄 건데 블랙핑크 언니다 보니까 약간 이 바비? 이거 바비?
마비.
이런 시점에서 이렇게 거꾸로 꽂아줄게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 핫핑크 색깔 리본? 오, 하니까 지금 향기가 soothing gel 냄새.
좋아요? 전 soothing gel 쓰는 걸 좋아해요.
네.
그러면 제가 쫀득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쫀득해지면서 부드러워지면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돼요.
일단 이렇게 올려보고 그 다음에 총 세 개니까 이거까지. 이 토끼 모양 파츠. 귀여워. 아무래도 블랙핑크 언니분들이 너무 이쁘셔가지고 슬라임으로는 다 잡지를 못하네요. 제가 꽝손이어가지고.
아, 아닌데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저도 이제 parts를 할 건데요.
1분 남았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토끼 모양.
오.
빨리요, 빨리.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 언니들을 상징하는 사탕 모양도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사탕! 오호.
짜자잔! 이렇게 귀여운 미키마우스 모양 같은 데다가 얹어주면 짜잔!
진짜 예쁘다.
저도 잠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여기 있는
30초!
펄들을 밑에다가 자, 이제 저희가 완성했는데 설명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네. 그쵸.
자, 언니부터 설명해보세요.
저는 이제 우리 걸 크러쉬 블랙핑크 언니들 또 걸 크러쉬 나나의 제가 또 나나 hot pink색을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바비 같은 게 생각나서 이 바비 파츠를 얹어봤고 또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블랙에 이런 핑크 색깔, lovely한 hot pink 색깔 폼 볼이랑 이런 별 glitter들도 넣어봤고 귀여운 파츠도 넣어봤습니다.
저는 요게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왜 반짝이를 이렇게 굳이 반반으로 했을지 궁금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다 내용이 있어요. 일단 들어보세요. 이쪽이 이제 트와이스고 이쪽이 이제 스윗 빌리지예요. 그런데 이게 트와이스를 제일 상징하는 그런 파츠 모양이잖아요.
오. 네.
그래서 얘가 원래 여기에 붙어 있는데 제가 여기로 옮긴 이유가 여기 트와이스에서 이 사탕이 살다가 여기 스윗 빌리지로 혼자 놀러 가는 그런 느낌을 한번 연상시켜봤습니다.
오, 되게 뭔가 이야기가 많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섞어서 만져봐야겠어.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와, 진짜 예뻐. 헐.
짠! 우와! 여러분들.
헐. 대박. 아, 근데 파츠 좀 빼면 안 돼요? 손이 아픈데.
약간 조금 검은색.
무서워요. <laughs> 아니에요.
우리 지금 블랙핑크 언니들한테. <laughs> 약간, 반짝반짝반짝 이런 약간 메탈릭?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딱딱해.
그런 느낌이야.
언니도 넣을래요?
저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무작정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펴바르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느낌 촥, 촥, 촥.
샤! 오, 느낌 좋다.
느낌 진짜 좋네요. 아, 제가 지금 얘가 섞이니까.
오. 약간 이렇게 보면서 중간중에 이런 hot pink 색깔, 짜잔! 이렇게 약간 hot pink 색깔?
언니 뭐? 살짝 곰팡이 핀 거 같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짜잔! 예쁘죠? 저거 진짜 예뻐.
오.
저기 안에 파츠도 들어있다.
저도 이렇게. 짜잔!
오!
오! 오!
오, 예쁘죠?
오, 엄청 예쁘다.
트와이스 언니들 진짜 제 생각에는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잠깐만요. 언니 먼저 하나, 둘.
근데 역시 엘머스가 짱입니다.
아, 진짜. 와! 곰팡이.
땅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자,
쭉. 짠!
와!
와! 대박 크죠?
대박! 엄청 크다.
대박 크죠? 소리, 소리, 소리. 기포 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자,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블랙핑크 언니들과 트와이스 언니들을 슬라임으로 표현해봤는데요. 야, 진짜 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오, 맞아요. 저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하은 츄팀,
그리고 정은 나나팀.
누가 더 걸그룹 언니를 잘 예쁘게 표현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맞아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도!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로 다시 만나요. 안녕!
팅글팅글!
이거 진짜 느낌 좋아. 블랙핑크 아니야. 트와이스 언니들!
안녕!
팅글팅글!